네, 바로 특파원. 네, 바로 특파원. 지금 바로 나왔습니다. 네, 지금 대기실은 곧 최초 공개를 앞둔 B1A4의 열기로 가득한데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엠카운트다운 정말 보고 싶었어요. 네, 우리 시청자분들께 인사드려야죠. 하나, 둘,
Let's fly B1A4. 안녕하세요, 네, 더욱 멋있어진 우리 B1A4 분들 덕분에 눈부시네요.
B1A4입니다. 네, 저희가 솔로 데이 컨셉트와 또 계절에 맞춰서 좀 더 상큼하게 돌아왔는데요. 여러분 어떠세요?
아, 네, 아주 반응 좋아요. 자, 그러면 오늘 컴백 타이틀이 솔로 데이잖아요. 우리 대박을 기원하는 의미에서 사행시 한번 지어볼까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 저부터 시작할게요.
네, 솔!
솔로 솔로 데이.
로!
롤리 롤리 롤리.
좋아요. 대!
대박 대박 대박.
이!
이게 무슨 일이야 이렇게 좋은 날에.
야, 정말 센스 있는 사행시였는데, 네, 아무튼 여러분들 저희 최초 공개 기대해 주시고요. 심지어 스페셜한 무대도 있다고 합니다. 아, 저 찬희 씨 뭐 하시는 거죠?
자, 이것을 보세요. 여러분, 그 무대는 바로 물 한 잔입니다. 여러분 함께해요. 물 한 잔.
나른 나른 어질어질 해롱해롱
안 돼! 그만, 그만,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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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여러분, 무대에서 봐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러면 잠시 후 B1A4 최초 공개 놓치지 않으실 거죠?
네, 그리고 지금 TV를 보시면서 B1A4 보러 엠카 방청 갈 걸 하시는 분들 탱글탱글 엠카운트다운 이벤트에 참여하세요. 추첨을 통해 방청권 드리고 있습니다.
네, 자, 이제 정말로 준비를 하러 가야 되는데 그 전에 저희가 준비한 게 또 있죠?
네, 갓세븐이 수영장에서 노출을 감행했다고 합니다. 우와. 야해, 야해. 갓세븐의 여름생활 백수!
네, 그리고 돌아온 한국의 마돈나 김완선 선배님까지.
네, 지금 만나요! 우!